M 시작. Make B, I C, 그 다음 G, 그 다음에 F, find인데 얘네는 뒤에 전치사 뭐 쓴다?
I K find for
for를 전치사로 쓰고 있지, 그치? for 전치사 쓰고 있지? 응? 되니? 나도 얘 안 해요. 안 해온다. 봐봐, 봐봐. 자, 집중. 봐봐, 봐봐. I 되니? Cook her 뭘 해볼까? 치킨. 기억나는 사람 있을 거야. 해석 시작. 나는 그녀에게 치킨을 요리해줬다지, 그치? 그럼 치킨이 주어로 와볼게. 그럼 치킨 입장에서 한국말로 생각 한번 해보자. 시작.
치킨은 그녀의
치킨은 요리되었다. 그녀를 위해.
위
해볼게요. 시작. 치킨 시작. 치킨 요리되었다.
was cooked
Was cooked. 누구를 위해?
for her for her her
그녀를 위해. 오케이. For her를 쓰는 거 됐지? 됐니? 그러면 그녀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볼게. 됐니? 한국말로 시작. 그녀는,
she
자, 영어로 시작. She was cooked chicken 하면 존나 잔인한 게 보여지니?
cooked
그녀는 치킨으로 요리되었다. 와, 씨발! 그녀는 튀겨졌다. 치킨으로. 그녀는 튀겨졌다. 치킨으로. 그녀는 튀겨졌다. 치킨으로. 이 새끼들아. 그녀는 튀겨졌다. 이거 말 돼, 안 돼? 봐봐, 얘들아. 이거 buy 봐봐, 봐봐. Buy. Buy. 여기 봐. 나는 그녀에게 치킨을 사줬다 할게. 어? 그러면 치킨은 구매되었다. 그녀를 위해서 했지. 근데 그녀가 앞으로 가볼게. She was bought. 그녀는 구매되었다. 그녀는 구매되었다. 그녀는 인신매매범이다. 그녀는 구매되었다. 그녀는 구매. 말이 되냐고. 안 되지 않아? 여기 보세요. Make도 봐봐. 그녀는 만들어, 뭘 만들어줘, 이 새끼들한테. 어? 근데 정말 신기하게 이 for 전치사로 쓰는 이 동사들 있지. 얘는 사람이 주, 아, 지금 자면 안 된다. 자면 안 돼. 이 새끼 어디서 이거 뭐 많이 본 광경인데? 어디서 많이 봤지? 자, 중요한 거야. 알았지? 졸리면 일어나세요. 자, 나 보세요. MBCG 동사는 사람이 주어로 올 수 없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왜? 이상하잖아. 그녀가 뭘 튀겨줘, 이 새끼들아. 맞아? 그래서 얘네들은 뭐가 주어로 올 수 없다? 사람 주어가 안 돼. 요것 좀 기억해 주세요. 사람 주어 안 돼. 얘 졸라 이상한 거야. 이거 안 돼. 그녀는 튀겨졌다.
어, 이거 이해되나?
네.
이거 근데 진짜 고등학교 때 나중에 시험 나오잖아. 그러면 다 she가 주어로 와. 얘 주어로 쓴다고. 대부분. 왜냐면 목적어를 주어로 쓰고 싶거든, 원래. 얘만 주어로 쓸 수 있거든. 근데 이거를 왜 고등학교 때 왜 틀리냐면, 야, 틀리는 이유가 있어. 왜 틀리냐면, 이 고등학교 시험 나오면 진짜 애들 대부분 틀리거든. 왜 틀리냐면, 야, 교과서나 모의고사 문장 중에 사형식이 한두 개야? 많잖아. 나올 때마다 이거 찝어줄 수 있어, 없어? 없잖아. 그냥 선생님들 그냥 내는 거야. 그럼 서술형 내면 다 틀려, 진짜. 우리는 정신 차리고 중1 때부터 배웠으니까. 어? 기억이 안 나지만. 아, 실제로 나도 애들 가르칠 때 사형식일 때 사람이 주어로 못 오는지 사물이 주어로 못 오는지 나도 몰라. 나 이거 예시를 들면서 나도 깨달은 거야. 그러니까 너네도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알았지? 오케이? 이해됐니 지금 이거? 잠깐 숙제 먼저 줍니다. 쓰기 전에. 이거 60쪽에 보면은 60쪽 펴봐. 우리 오형식 수동태 안 배웠잖아. 그래도 왼쪽 보면서 해보세요. 예습 삼아 해보세요. 틀리면 내가 다시 해줄 테니까. 알았어? 그래서 61쪽부터 61부터 어디까지? 64까지만 할까?
네.
싫은데?
아.
아, 64까지만 해. 64까지 풀고 해석해 오시고. 자, listening 어디 할 차례야?
21.
21번? 오케이, 21번 하면 됩니다. 오케이? 어, 너무 수고했습니다.